안녕하세요. 컴퓨터닥터맨 씨디맨입니다. 실내 환기 시스템이 아마 집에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여기 저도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실내 환기 시스템을 쓰고 있는데, 지금 여기 있는 걸 이용해서 뭐 예를 들면 타이머 이렇게 설정해 놓고 쓰면 됩니다. 근데 설계를 할 때 예를 들면 아파트가 통유리로 됐거나 그러면은 실내 환기 시스템을 무조건 넣어야 된대요. 그래야 이제 실외 공기를 집 안으로 끌고 올 수 있으니까 이걸 설정을 해서 돌리면은 집 밖에 있는 깨끗한 공기를 집 안으로 가져오고요. 집 안에 오염된 공기를 밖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 쓰면 되지 않냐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근데 문을 다 닫고 공기청정기 계속 켜면 미세먼지 수치는 낮아지지만 집 안에 있는 이산화탄소 수치는 높아지고, 그리고 뭐 벽지나 이런 데서 나오는 그 안 좋은 뭐 포름알데히드나 뭐 여러 가지 물질들 있잖아요. 그런 건 계속 누적돼서 쌓여요. 그리고 라돈 수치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걸 돌려야 돼요. 근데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게 무슨 규정 같은 게 있어서 뭐 2시간 정도 돌려야 집안에 있는 공기를 한번 깨끗하게 걸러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소 2시간 이상은 돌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돌릴 때 이거 쓰실 때 뭐 30분 이렇게 돌리고 끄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집안에 있는 공기를 다 끌어낼 수가 없어서 가능하면 2시간 이상 켜시는 게 좋고, 뭐 가능하다면 그냥 그 집 밖에 공기가 계속 나쁘고 문을 닫고 생활을 해야 되는 경우라면 이걸 하루 종일 켜놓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근데 전기요금이 좀 걱정이 되죠. 저도 쓰다 보니까 이게 좀 몇 년 됐어요. 그래서 이거가 뭐 실제 필터 성능이 좀 많이 떨어졌을 듯한데 필터를 교체를 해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필터도 구매를 해보고 한번 교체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필터를 구매를 해봤는데요. 저쪽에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꺼내보니까 필터가 엄청 더럽더라고요. 그래서 필터는 이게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삼성전자 뭐 이게 제품인데 이게 두께도 그렇게 안 두껍고요. 이렇게 그냥 뭐 완전 헤파 필터 그 정도도 아니고 그냥 이런 필터예요. 하얀 필터인데 가격이 한 개당 22,000원 하더라고요. 좀 가격이 좀 비싸죠. 그래서 두 개 하니까 44,000원 정도 되고, 그리고 뭐 무료 배송은 해준다고 하긴 하는데 이거를 교체를 하긴 해야 돼요. 이거 억지로 다른 필터를 억지로 끼면 공기압이 안 맞으면 내부 부품이 뭐 또 손상될 수 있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44,000원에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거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에어컨 놓는 공간인데요. 여기 짐 칸처럼 돼 있긴 한데 일단 소개드리면은 이게 이쪽에서 실외에 있는 공기를 가져와서 여기 안에서 정화를 시킨 다음에 필터를 걸러서 집 안으로 들어가요. 집 안에 있는 공기는 다시 이쪽을 통해서 나갑니다. 근데 생각보다 공간이 크죠. 근데 중간에는 열 교환기가 있어요. 열 교환기를 왜 쓰는가 저는 처음에 궁금했었는데, 예를 들면 겨울에 보면은 집안 공기는 많이 따뜻하고요. 집 밖 공기는 많이 차갑죠. 그래서 만약 예를 들면 집 밖 공기를 안으로 훅 다 가져와서 예를 들어 필터를 거르긴 거르지만 걸러서 집 안으로 가져오고 집 안에 있는 공기를 다 내보내면 집 안의 공기가 차가워지겠죠. 그러면 난방비가 더 많이 들 거예요. 근데 여기는 중간에 여기 이 공간 안에 큰 공간을 차지하는 열 교환기가 집 안에 있는 공기를 내보내면서 얘를 데워요. 집 밖에 있는 공기를 들어오면서 이 데워진 공간을 이용해서 좀 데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열이 열 교환기라고 돼 있어서 좀 뭔가 열이 많이 온도 차이가 나지 않도록 바꿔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이 부분을 바꾸면, 꺼내면 이 안에 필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필터는 두 개가 들어가고요. 계속 두 개를 구매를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두 개 구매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 색이 하얗죠. 이쁜데 이 안에 거는 색이 아주 좀 까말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걸 교체할 때 조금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쪽에 있는 볼트 두 개는 다 풀어야 되고요. 이쪽에 있는 볼트는 반쯤만 풀면 이렇게 밀면 빠지도록 돼 있더라고요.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뺐는데요. 이게 좀 무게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대부분은 이게 모양이 조금 다르더라도 대부분은 이게 전체적인 거는 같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에 들어있는 이 열 교환기는 무게가 좀 상당해요. 그래서 이것도 가끔 청소를 하긴 해야 된다는데 필터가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자주 청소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근데 하루 종일 돌리시는 분들이라면은 몇 년이더라? 몇 년에 한 번씩은 청소를 해줘야 된다고 하긴 합니다. 근데 이거 꺼낼 때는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써 있어요. 뭐 되게 무겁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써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필터입니다. 필터를 꺼내기 위해서 제가 이쪽에 이걸 당기면 빠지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필터를 꺼내 볼게요. 꺼내기 전부터 이상한데 뭔가 이게 예, 꺼냈어요. 뭔가 살짝 걸렸었나 봐요. 이게 여기 보면은 무슨 pre 필터라고 해서 이렇게 거름망처럼 되어 있는 필터가 있습니다. 이거는 씻어서 쓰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꽂아 놓고요. 꽂아 놓고 중요한 게 이게 안에서 꺼낸 필터입니다. 보시면 일단 까매요. 하얀색의 이 느낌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 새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새 겁니다. 새 거고 이거는 헌 거. 보시면 색깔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이쪽을 봐도 마찬가지예요. 둘 다 뭐 이쪽 저쪽 할 거 없이 그냥 까맣네요. 이게 무슨 그 초미세먼지는 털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그 미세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먼지들이 빼곡하게 찬 것 같아요. 이렇게 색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거 꺼냈고요. 쓰지 않을 거니 꺼냈고, 이쪽을 먼저, 한쪽을 먼저 교환을 해줄게요. 이게 옆에 잡는 부분이 있는데 저걸 다 풀면 빠질 것 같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건 새 거고 이건 헌 겁니다. 차이가 많이 나죠. 그 다음에 이제 새 거를 꽂아 줄게요.
꽂고 옆에 이제 잡아주는 부분 돌렸습니다. 근데 이쪽에도 한 개가 더 있어요. 이쪽도 꺼내 볼게요. 네, 이쪽도 시커멓습니다. 보시면 이거랑 이거 차이 나죠? 그러니까 둘 다 시커멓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씩 이게 쌍이라서 두 개 다 교체해 줘야 돼요. 일단은 이거는 이제 헌 거니까 다시 쓸 수 없어서 빼놓고 이걸 또 교체해 줄게요. 이게 좁아서 이게 필터가 만약에 그 공용으로 사용될 수 있는 그런 걸 쓰면은 좀 더 저렴하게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이렇게 돼 있네요. 이제 필터를 다 교체를 했고요. 이제 커버를 다시 닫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를 교체를 했는데요. 그 전에 만약에 쓰시는 분들이 썼는데 만약에 이걸 돌려보니까 좀 이상한 냄새 나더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필터가 수명을 다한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필터를 교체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한동안 잊고 지냈는데 아 저런 게 있어서 라고 싶은 분들은 무조건 필터를 교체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렇게 그러니까 실내 환기시스템 옆에 보니까 뭐 전화번호 있더라고요. 전화를 거니까 필터를 구매할 수 있었는데 아마 대부분 다 그렇게 필터를 구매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이제 교체했으니까 지금 돌려보고 있는데요. 밖에 미세먼지 많고 걱정인 분들, 그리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환기는 안 할 수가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 이거를 자주 활용하시면은 신선한 공기를 쓸 수 있으니까 집에 있는 분들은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필터도 교체하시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